준비, 시작. Two, 둘, 오케이. Two, 둘, 뒤에 더 정확히. Two, 셋, 그쵸. Two, 정확히 왔다 갔다. 둘, 그쵸. 빨리 안 해도 돼요. 쭉, 그쵸. 셋, 그쵸. 뒤에 스윙 정확히. 탕, 그쵸. 둘, 오케이. 쭉, 좀 치는 느낌이 그래도 나긴 나잖아요. 지훈쌤도 자연스럽진 않아도. 둘, 그쵸. 손목 더 열어요. 그립 뒤로, 그쵸. 뒤로 젖혀야죠. Two, 둘, 그쵸. 반동. 반동을 안 주면 밀리는 거예요. Two, 그쵸. 탕, 둘, 그쵸. 탕, 붙어요. 둘, 오케이, 다시. 탕, 둘, 오케이, 다시. Two, 둘, two, 깎아서 그래. Two, 오케이. 여기서 쌤도 깎으려고 하지 말고 앞으로 쳐요. Two, 오케이. 이런 볼들이 많단 말이에요. 애매한 볼들. 이걸 자꾸 밀리면은 안 돼요. 이 포핸드. 자세 낮춰야 돼요. 준비.
오른 허벅지 엄청.
시작. 다시 더 나가서 스윙. 사이드 스텝 밟아. 사이드 스텝 밟아요. 다시. 그쵸. 그렇게 가요. 둘. 그쵸. 정확히 나가요. Two. 앞으로 쭉 들어왔다가 둘. 그쵸. 뒤로 너무 많이 나왔다. 셋. 그쵸. 좀만 앞으로, 좀만 앞으로. 그쵸. Two, 둘. 그쵸. Two, 둘. 그쵸. Two. 잡았다가 탕. 그쵸. 볼이 천천히 오잖아요. 둘. 그쵸. Two, 둘. 그쵸. Two, 둘. 앞으로 더. 손목 스냅 젖혔다가 two. 그쵸. Two. 밀지 말고 둘. 오케이. Two, 둘. 더 삼각형. 삼각형. Two, 둘. 더 사이드 가요. Two, 둘. 미, two, 둘. 두 개만 더. 깎으면 안 돼요. 둘. 그쵸. 앞으로. Two, two. 아이. 내리지 말고.
처음에 잘 됐는데
네. 초반에 잘했어요. 초반에.
두 번째부터 깎이는.
네. 자꾸 깎아요, 깎아요. 이게 볼이 세게 오는 볼은 오히려 치기 쉬워요. 근데 이렇게 중간 볼 싸움할 때 애매한 볼들 있잖아요. 아니면은 쌤내가 때리고 좀 볼이 약하게 왔을 때 이런 거 세게 때리면 길게 아웃 나잖아요. 그런 거 그냥 톡만 쳐주는 거예요. 이렇게 톡만 눌러만 놓는 거. 눌러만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운데?
네. 근데 이걸 눌러줘야 되는데 이걸 그냥 풀스윙으로 나오죠. 아웃 나요. 왜냐하면 볼이 세게 온 것도 아니고 진짜 애매하게 자기 앞에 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앞에서만 톡 손목
자세를 낮춰서 하면은 이렇게 툭 밀면 되는데 하다 보면은 얘는 이렇게 저절 이렇게 되니까는 자꾸 치게 돼.
한 번씩 치우세요. 아니.
파마에 머리가 없는데.
파마를 어떻게 해요? 다운펌 했어요. 다운펌.
아, 다운펌.
시합 나가야 되는데 다운펌 했죠. 시작. 둘, 둘. 근데 저희 경기 안 찍었어요. 다행히. 둘, 진 경기 안 찍었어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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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그쵸. 좀 더 들어와서. 들어왔다가 툭. 그쵸. 기다렸다 탕. 순간적으로 반동. 볼 오면 툭. 그쵸. 둘. 그쵸. 오른발 뛰면서. 오른발 툭. 오케이. 반동으로. 둘. 다시. 둘. 그쵸. 더 들어와요. 둘. 툭. 오케이. 오. 요거. 툭. 그쵸. 가운데 갔다가 둘. 왜 웃으세요? 좀 더 해요. 좀 더, 좀 더. 손에 없으면 여기 생기죠. 툭. 두 개만 더. 둘. 오케이. 오케이? 쌤은 어디가 더 안 돼요?
이거 백은 하도 내가 해서 이제는 내가 빠르게 쳐서 빠르게 칠 수 있게 조절해서 가는데 얘가 안 열리니까는 이게 안 열려요.
그죠? 네, 백, 그죠? 맞아요. 이걸 힘 빼요. 여기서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여기서
거는 연습을 해야 돼요.
포핸드 칠 때 내가 팔이 약간 뻗어가지고 얘가 이게 조절이 안 돼. 그냥 여기 내가 이러고 자꾸 치는데.
맞아요. 선생님, 그리고 요걸 손목을 열어.
맞아요.
이걸 열면은 안 나오는 거예요, 사실. 이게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방금처럼 계속 깎여.
이게 바깥쪽이 열려야 돼요.
그러니까요. 아, 이게 진짜 잘 안 고치려고는 하는데 스매싱도 이렇게 하다가 뒤에서 이렇게 점점 고쳐서 그나마 나아졌어.
준비. 진짜 어렵긴 하죠. 준비. 둘, 둘. 그립을 더 뒤로 젖혀요. 셋, 그쵸. 둘, 둘. 밀죠. 둘, 셋, 그쵸. 둘, 둘, 다시. 둘, 둘, 그쵸. 더 사이드. 둘, 둘.
Two, 스냅. 스냅 더 줘요. Two, 둘, 그렇죠. Two, two, 다시. Two, 둘, 그렇죠. Two, 둘, 다시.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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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냅, two, 자세 낮추고. Two, 둘, 깎지 마요. Two, 둘, 저 앞으로. Two, 둘, 오케이, 다시. Two, 오케이. 더 붙어요. Two, two, 오케이. 세 개만 더. Two, two, 둘, 그렇죠. Two, 둘. 더 뒤로, 더 뒤로. Two, 오케이. Two, 뒤에서 앞으로. 둘, 셋, two, two, 오케이. 둘, 오케이. 아까보다 낫다. Two, 그렇죠. 둘, 오케이. 그립 열어요, 그립. 둘, 오케이. 뒤로 더 젖혀요. 오케이. 젖혔을 때 이게 붙어 있으면 안 돼요. 네. 떨어져야 돼, 떨어져야 돼. 그렇죠. Two, 그렇죠. 둘, 다시. 셋, 오케이. Two, 그렇죠. 둘, 오케이. 셋, 그렇죠. Two, 그렇죠. 떨어져야 돼. 둘, 다시. 셋, 오케이. 둘, 다시. 미스. Two, 오케이. 둘, 다시. Two, 둘, 오케이. 둘, 다시. Two, 미스. Two, 그렇죠. Two, 오케이. Two, 오케이.
떴다.
근데 조금 스윙이 나오는데 떨어졌다, two, two, 그렇죠. 거는 연습. 준비. Two, 둘, 앞으로. Two, 둘, 그렇죠. 밀리죠. Two, 더 뒤로, 그렇죠. 헤드 더 젖혀요. Two, 둘, 빨리다. Two, 둘, 그렇죠. 헤드 더. Two, 둘, 그렇죠. 헤드, 헤드, 헤드. Two, 둘, 오케이.
Two, 눌러, two. 타이밍 맞춰요. Two, 둘, 빨랐어요, 빨랐어요. Two, 보고, 둘, 그렇죠. 보고 둘. Two, 둘, 오케이. Two, 둘, 오케이. Two, 둘, 오케이. Nice. Two, 둘, 다시. Two, 둘, 그렇죠. Two, 둘, 더. 대면 안 돼요, 대면 안 돼요. 차요. 그렇죠. Two, 차요. 더. 다시. Two, 차요. 미스, 다시. Two, 둘, 쳐. 하나 더. Two, 차요. 아. 서서 지우세요. 쌤도 스냅으로만 딱 가야 돼요. 제 얼굴 때리면 안 돼요. Two, 깎지 마요. Two, 걸어요. 그립 걸어요. 걸어요. Two, two, 그렇죠. 잡아서 two. 발 움직이지 마요. Two, 그렇죠. 그 힘으로만. Two, 둘, 오케이. 힘 빼고. 둘, 그렇죠. 주영쌤 레슨. Two, 주영쌤 레슨. 둘, 오케이. 셋, 그렇죠. Two, 오케이. 둘, 그렇죠. 잡아서 two, 오케이. Two, 그렇죠. 그 연습. 둘, 손목 열어요. 둘, 그렇죠. 둘, 그립 더 열고. 팔은 당기지 말고. Two, 오케이. 둘, 그렇죠. 셋, 오케이. 더. 둘, 그렇죠. 앞에서. Two, 몸은 빼지 말고. 둘, 그렇죠. Two, 그렇죠. 둘, 그렇죠. Two, 그렇죠. 그 치는 연습을 해야 돼요. 셋, 그렇죠. 둘, 그렇죠. 당겼다가, 당겼다가, 네. Two, 오케이. 당겼다가, two, 오케이. 당겼다가, 그렇죠. 당겼다가, 그렇죠. 당겨요, 그렇죠. 당겨요. 당겨요, 그렇죠. 그립 힘 풀어요. 그립에 힘 풀어요. 당겨요, 그렇죠. 둘, 오케이. 셋, 오케이. 둘, 그렇죠. 다시. 바깥쪽으로 빼면 안 돼요. Two, 앞으로 빠지자, 빠져. 너무 잡았다 치니까. Two, 그렇죠. 잡았다 치는 게 아니라 당겼다가, 그렇죠. 당겼다가, 오케이. 둘, 오케이.
아, 이 느낌. 아, 이렇게 잡아 그냥 진짜 잡는 그거네요.
이 느낌 살려야 돼, 알겠죠? 잡는 게 그립을 놨다 이게 잡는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힘을 풀었다가 잡는다. Two, two, 툭, 툭.
그 느낌이
당겼다가, 당겼다가 탕. 당겼다가 탕.
진짜 공 잡아채는 느낌이거든요.
탕. 네. 이게 잡아치는 거지.
네.
이게. 네.
이게 아니라 그냥 진짜 잡아채는.
손목만 잡는 거예요. 네. 백도.
백, 그래서 백을 하면 잡아서 똑같이 막 이게 됐는데.
네. 네. 백은 쉽긴 해요. 왜냐면 공간 빼기가 쉬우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계속.